경자일주는 단단한 금속이 깊고 차가운 물속에 잠겨있는 모습이에요. 겉은 이성적이고 단단해 보이지만 속에는 예리한 판단력, 숨겨진 감정, 그리고 신중한 집중력이 있는 사람이에요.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은 이 금과 물 위로 뜨거운 태양이 강하게 비추는 시기입니다. 멈춰있던 마음이 깨어나고 현실을 바라보는 시선이 강하게 살아나는 해예요. 병화의 태양은 차갑게 굳어있던 금속을 데우고 잠겨있던 의지를 흔들어 깨워요. 올해는 미루던 일들이 자연스럽게 움직이기 시작하고 머릿속에서만 돌던 계획이 실제 행동으로 이어지는 시기예요. 하지만 불이 너무 강하면 금속이 쉽게 달궈져 예민해질 수 있으니 속도와 감정의 조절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직장과 사회에서는 당신의 분석력, 집중력, 판단력이 강점으로 드러나요. 문제를 정확하게 이해하고 빠르게 해결하는 능력이 인정받는 해예요. 하지만 감정의 물결이 흔들리는 순간엔 말의 온도가 올라가거나 상대에게 냉정하게 보일 수 있어 한 문장을 말해도 천천히 부드럽게 말하는 게 도움이 됩니다. 원국에 수가 있다면 금과 물이 자연스럽게 조화를 이루어 감정 조절과 현실 판단이 모두 안정됩니다. 협상, 기획, 전략 분야에서 특히 강한 성과가 들어오는 흐름이에요. 반대로 화가 강한 구조라면 금과 불의 충돌로 감정 과열이 생기기 쉽고 작은 갈등도 크게 느껴질 수 있어요. 말의 강도를 낮추고 리듬을 천천히 가져가는 것이 길입니다. 목이 많다면 금이 나무를 자르느라 에너지가 많이 소모돼 관계나 일에서 부담이 생길 수 있어요. 올해는 부드러운 태도와 설득이 가장 큰 힘이 됩니다. 토가 많은 구조라면 금이 흙 위에서 안정되듯 현실 성과가 크게 올라오는 해예요. 다만 책임도 함께 커질 수 있어 업무 분배가 필요합니다. 재물운은 예리하게 들어오고 빠르게 움직이는 흐름이에요. 기회가 많지만 지출도 강하게 생길 수 있어 감정과 플랜을 동시에 관리해야 남는 재물운이 됩니다. 병오년의 경자일주는 차가운 금속이 태양 아래에서 다시 깨어나는 사람입니다. 감정과 현실이 동시에 움직이는 해이며 속도와 말의 온도만 조절한다면 당신의 실력은 올해 가장 선명하게 빛날 거예요.